안녕하세요. 생소나티비입니다. 오늘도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제삼십일 회 민법 육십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법 육십사 번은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근저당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우리 민법은 제이 편 물권편에서 제구 장 어, 삼백오십육 조부터 삼백칠십이 조까지 저당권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당권에 관한 나머지 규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당권은 채권과 분리해서 양도 담보로 하지 못한다. 어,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제삼 취득자는 어, 채권을 변제하고 저당권의 소멸 청구할 수 있다. 이 삼백육십오 조는 지난 시간에 살펴볼 때는 일발, 일괄 경매 청구권이죠. 법정지상권. 자, 토지와 그 지상건물이 다른 소유자에 속한 때에는 경매로 인해서 어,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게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 법정지상권이죠. 그 다음에 비용상환 청구권이 있다. 자, 공동저당. 동일한 채권의 담보로 수개의 부동산의 저당권을 설정한 경우에, 자, 동시에 경매를 진행한 거예요. 이때 동시 배당하는 경우에는 각 부동산의 경매 대가에서 비례해서 채권의 분담을 정하고요. 자, 먼저 배당하는 경우, 이거 이제, 이제 동시배당, 이시배당의, 이시배당이죠. 이시배당을 할 경우에는 차순위 저당권자는 선순위자를 대위하여 저당권을 행사할 수 있다. 요 정도까지만 이해. 삼백육십팔 번은 되게 어려운 문, 삼백육십팔 조는 공동저당의 동, 동시배당, 이시배당은 좀 어려운 문제에 속합니다. 근데 이 삼십일 회에는 문제가 나오지 않았지요. 자, 부종성, 뭐 채권이 소멸하면 저당권도 소멸한다. 지상권, 전세권을 목적으로 해서 저당권을 설정할 수 있다. 네, 어, 규정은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육십사 번 근저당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채무자가 아닌 제삼자도 근저당권을 설정할 수 있다. 네, 물상보증인에 관한 내용이죠. 채무자와 근저당 설정자가 다른 경우 그 근저당 설정자를 우리는 물상보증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자, 십팔 회 육십삼 번 문제. 어, 채무자 이외의 제삼자도 저당권 설정자가 될 수 있다. 네, 옳은 지문이죠. 네, 맞는 지문입니다.
자, 이 번 어, 채권자가 아닌 제삼자 명의의 근저당, 채권자가 아닌 제삼자 명의의 근저당 설정 등기는 무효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요? 음, 부동산 실명법에 관한 문제죠. 소유자가 아닌 제삼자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는 무효이다. 무슨 말인가요? 그러니까 어, 명의신탁을 하지 말란 말이죠. 소유권도 명의신탁을 하지 말고 근저당권도 명의신탁을 하지 마라. 자, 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무효인데, 자, 이건 옳은 지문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육십일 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채권자와 채무자와 제삼자 사이 합의가 있고 채권이 실질적으로 제삼자에게 귀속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사정이 있으면 제삼자 명의 설정 등기도 유효하다. 자, 이것도 옳은 지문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사정이 뭐냐? 첫 번째, 채권자, 채무자, 제삼자의 합의. 두 번째, 채권이 실질적으로 제삼자에게 귀속되었다고 볼 수 있는 사정. 이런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어, 명의신탁으로 설정된 저당권도 유효하다라는 뜻입니다. 원칙적으로는 무효한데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유효하다. 이런 뜻으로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근저당권에 의해 담보될 채권 최고액에 채무의 이자는 포함되지 않는다. 자, 원본, 이자, 그 다음에 뭐 비용, 그 다음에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 이 모든 것이 근저당권에 의해 보존되는 피담보 채권인데, 자, 채권 최고액에는 근저당권에 담보될 채권 최고액에는 당연히 채무의 이자는 포함이 됩니다. 틀린 지문이죠. 특히 원래 지연배상금은 일 년치에 한한다라고 법률 규정이 있는데, 근저당권 같은 경우에는 채권 최고액의 한도 내라면 일 년분이 넘는 지연배상금도 전액 근저당권에 의해 담보된다. 어, 옳은 지문입니다. 사 번 근저당권자가 적법하게 기본계약을 해지하면 피담보 채권은 확정된다? 네, 맞습니다. 십칠에 육십팔 번 문제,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는 시기로서 틀린 것은 일 번 채무자가 파산 선고를 받으면 피담보 채권은 확정됩니다. 자, 후순위 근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했어요. 이때 선순위 근저당권이 있는 경우에는 매수인이 매각대금을 완납하면, 완납하면 피담보 채권이 확정이 되죠. 기본계약이 해지된 때, 어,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고요. 근저당권자가 사망하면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나요? 아닙니다. 어, 담보로 피담보 채무가 상속인에게 상속되죠. 어, 상속된 채로 해서 계속 담보 채무가 발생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회생 절차 개시 결정이 있으면 또 어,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는 걸로, 그러니까 일 번하고 오 번은 아마 그 해당 법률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 번 근저당권자가 피담보 채무의 불이행을 이유로 경매 신청을 한 경우에는 경매 신청 시에 피담보 채권액이 확정된다. 네, 맞습니다. 자, 어, 방금 전에 이제 봤던 문제랑 좀 유사한 문제인데, 자, 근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하면 그때는 경매를 신청할 때 확정이 되는데, 후순위 담보권자가 경매를 신청하는 경우에 선순위 담보 근저당 채권이 있으며, 근저당권이 있으며 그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은 매각 대금을 완납한 때 확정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